오빠, 내가 다음 주, 아니, 십일월 달에 또 포토회를 가거든.
십일월?
어.
어.
나 그때는 쌍둥이랑 같이 가거든.
쌍둥이야?
어.
아, 진짜?
내가 쌍둥이 소개시켜줄게.
네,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보는 거 아, 네네네.
저 영통 왔었는데요. 언제지? 시월 달에 쌍둥이 데리고 왔어요.
어, 진짜요? 저기 있어요?
두 번.
그번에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어떻게 쌍둥이요? 언니예요?
제가 동생.
일 번.
동생이에요? 일본 신기하다.
일 분 동생. 어, 뭐 할랬지?
아, 저 내일 생일이에요.
뭔 말을 했어요? 아, 그래요? 둘이 같이 생일이겠네요, 그럼.
뭘.
아, 축하드려요. 네. 둘 다 저를 좋아해요?
네.
두 분 다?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그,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어쩌, 누, 언니.
어, 어떻게.
동생이 얘기해줬어요.
어, 닮았어요, 저?
닮았죠?
그,
좋아요? 닮았다는 얘기?
어, 괜찮나요?
그래요?
그,
그, 저,
아, 근데 진짜 닮았네요. 신기해요.
그래요?
네. 재밌죠, 근데?
네, 재밌어요.
그쵸? 뭔가 친구가 가족인데 친구, 도, 친구? <laughs> 네,
친구, 친구이자 가족. 평생.